광수생각 김광수입니다. 저는 강진의 아주 작은 동네 옴천에서 정미소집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제이의 고향 노원에서 사십삼 년을 살면서 봉사와 공동체를 가슴에 품고 지역의 할머니, 할아버지의 친구가 되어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노원 구의원과 서울시의원으로 십이 년 동안 의정 생활을 하며 현대 정치를 생각하며 담은 김광수의 세 번째 사색집 광수 생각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노원 동료 시민들께 저의 생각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시장님, 이 제도상으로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다만 여기에 서울시가 투자를 할 거냐 말 거냐, 이게 관건이에요. 이게 관건이에요. 좀 전에 교통량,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정황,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미래에 대한 계획 다 나열돼 있어요. 강남은 영원한 강남이고 노원은 영원한 노원입니까? 아니죠. 예산은 분명히 시급성, 효율성, 이게 관건입니다. 그걸 두지 않고 예산을 짠다? 다시 돈 다 돌려주셔야죠. 세금 낸 돈.
현대 정치는 세련되어야 한다. 어느 순간부터 오팔육 운동권 정치가 대한민국 정치를 이념화시켜버렸다. 현대 정치사에 바로 서야 할 논리, 상식, 합리가 실종되었다. 이념 놀이터가 된 사회에 나는 상식의 힘을 믿고 동료 시민을 대변했다. 이념이 아닌 상식이, 오팔육이 아닌 합리가, 운동권이 아닌 동료 시민이 언제나 해답이어야 한다.
얼마나 중요한 건지 노원 구민들은 지금 벌벌 떨고 있어요. 과연 개통이 돼가지고 차가 물밀듯이 밀려오면은 우리가 그 매연을 다 마셔야 되느냐. 시장님, 노원 구민이 왜 그 매연을 맡고 있어야 됩니까? 차가 정체돼서. 마셔야 돼요? 마시지 않으면 안 돼요. 마셔야 됩니까? 자, 광역도로를 뚫는 이유, 저 터널을 뚫는 이유, 왜 뚫었습니까? 원활한 교통소통을 위해서 뚫었죠.
네.
자, 그러면은 거기까지는 원활합니까? 원활하고 상계지구로 들어와서는 교통이 확정돼 있지 않아요. 원활하지 않아요. 이걸 누가 책임집니까? 누가 책임져요? 그래놓고 형평성이 맞지 않으니까 못한다. 그 형평성이 맞지 않다는 거 누구한테 자료받았어요?
어, 뭐, 지금 그, 이제 주택실장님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거기 재정비 촉진 구역 안에 주민들 부담으로, 어, 지금 삼십 미터 도로를 해서 거의 연결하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까?
실장님, 저하고 도시관리위원회에서 같이 일했어요.
예.
그렇게 대답하면 됩니까? 안 되죠. 도촉법, 국토이용관리법 다 문이 열려 있어요. 정책적인 판단이 중요한 거예요.
나의 꿈, 미래 도시 노원. 도시다운 도시, 품격 있는 도시, 문화예술이 공존하는 도시. 미래 도시 노원은 나의 간절한 꿈이다. 오팔육 운동권 정치 세력이 남긴 이념 정쟁은 도시 노원을 찾아오는 도시가 아닌 떠나는 도시가 되게 만들었다. 육십이만의 인구가 이제 오십만 아래로 떨어졌다. 찾아오는 도시에서 떠나는 도시가 되어버렸다. 이념 정쟁으로 낙후된 도시 노원이 아닌 개발이 되어야 하는 곳에 개발이, 문화가 피어나야 하는 곳에 문화가, 그리고 따뜻한 공동체 문화가 늘 함께하는 미래도시 노원을 꿈꾼다. 나는 노원 동료 시민의 힘을 믿는다.
노원의 봄, 공정도시 노원. 이념은 독점을 만들고 독점은 병든 이념 도시를 만들고 도시는 부패하게 된다. 부패한 도시는 비리가 정당화되고 정당화된 비리는 도시를 낙후하게 만든다. 부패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해서는 이념으로부터 자유로워져야 한다. 이념으로부터 자유로운 도시, 노원의 봄을 살고 싶다. 봉사하는 정치인으로 살고 싶다. 현실 정치인이 되고 나는 봉사하는 정치인이 되겠다고 약속했다. 행사장이 아닌 봉사 현장으로 가겠다고 약속했다. 나는 지역의 환경봉사단을 창단했고 지금까지 천오백이십육 시간 삼십 분의 봉사를 했다. 선거 때만 잠시 들리는 봉사 현장이 아니라 매주 봉사하는 정치인으로 살고 싶다. 누군가는 알아주지도 않는 봉사를 왜 하느냐 묻는다. 나는 믿는다. 따뜻한 공동체의 힘을, 한 소박한 정치인의 진심이 동료 시민들에게 전달된다는 것을 말이다.